이분의 불출마 선언이요. 전남지사 후보를 네, 안도의 한숨을 쉬면서 후보들이 지금 가슴을 쓸어내렸죠. 며칠 전에는 안철수 의원과 또 극비 면담을 했다는데 어떤 내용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박지원 민주당 의원 모시고 불출마의 진짜 이유 그리고 통합신당의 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김황식 총리 친하시잖아요.
예, 친하죠.
예, 예.
<laughs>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결과를 좀 예상해 볼 수 있겠죠.
뭐 대단히 유능하시고 굉장히 정치적 적응력이 높으신 분이에요.
대단하신 분이죠, 김황식 총리가. 네. 네.
어, 그런데 뭐 제가 우리 민주당의 박원순 시장을 적극 지지하기 때문에 그냥 말씀드리기는 거시기 합니다.
네. 아, 거시기 합니까?
예.
아, 김황식 총리가 그러나 내심으로는 존경하는 분이다.
아, 좋으신, 훌륭하신 분이에요.
아, 훌륭하신 분이고, 이분 총리로 만드신 게 박지원 의원님 아니십니까?
예. 당시 이제 제가 원내대표를 할 때, 에, 그, 예, 총리 후보자를 잘 아시는 분인데 낙마를 시켰어요.
이명박 대통령에게. 네네.
그래가지고 꼭 <laughs> 얘기를 해서 되겠어요.
김태우 지사. <laughs> 네.
에, 그래가지고 이재오 장관이 저하고 이제 호영호재 하잖아요.
네. 네네.
형님, 누구를 하면은 좋겠습니까?
해야 됩니까?
그래서 제가 당시 김황식 감사원장이었는데 굉장히 정치적 적응력이 빠르고 훌륭하시다.
네.
이런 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했더니 하더라고요.
아.
그런데 또 김황식 저분이 대단하신 분이 청문회 하면서 누구의 추천을 받았냐라고 질문을 하니까 직국회도 박지원 민주당 원내대표가 추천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laughs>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청문회에서? 야.
예, 곤혹을 치렀어요.
아, 그래서 곤욕을 치렀어요?
대단하신 분이에요. 예, 대단하신 분이에요.
아, 사실대로 그냥 딱 얘기했군요.
아, 뭐 그렇지만은 우리 민주당으로서 어, 제가 추천을 하고 그 낙마를 시키려고 할 수도 없게끔 몰아가더라고요.
네. 음. 아, 그럼, 아, 그렇게 되네.
그래서 정치적 순발력이 대단하신 분이다.
굉장하다. 야, 야, 민주당 원내대표가 나 총리 셨는데 너희들이 날 떨어뜨리면 말이 되느냐, 이게 앞뒤가.
대법관 하신 분이 아니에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아, 정치적인 감각이 굉장히 뛰어나신 분이다. 그리고 이번에 그러면은 미국 가지고 그랬을 때 전화하셔가지고 나 서울시장 나가도 되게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런 뭐 문의도 조, 이렇게 이야기도 했겠습니다. 전화 통화 하시잖아요. 네.
어...
제가 다 압니다. 예, 말씀하시죠.
<laughs> 그건 뭐 서로 얘기할 필요는 없고요.
<laughs> 네.
예. 저한테도 좋은 생각을 가지고 계시고 저도 좋은 생각을 가지고 있지만 예, 그러한 그 얘기는 안 하는 게 서로 예의죠.
네. 네. 아, 전화 통화한 내용을 예, 이야기 안 하는 게?
아, 전화 통화했다 안 했다 이것이 문제가 아니고 <laughs> 제가 그렇게 정치적 순발력이 높지 않기 때문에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네. 네. 아, 네.
박원순 시장이 불안해하겠네요. <laughs> 만약에 지금.
아니죠.
아닙니까?
박원순 시장이야말로 저하고 자주 통화를 하고 만나고 그런 사이죠.
더 자주 만나. 네, 박원순 시장하고 김황 총리는 어느 분이 더 훌륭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박원순 시장을 지지합니다.
아, 박원순 지지하고.
예, 그럼요.
어.
예.
훌륭하다는 뜻은 아니고 지지한다.
아, 그거 더 훌륭하니까 지지합니다.
<laughs> 아, 그렇게 또 돌아가십니까? 예, 알겠습니다. 자, 왜 이번에 불출마하셨어요? 불출, 근데 왜 처음부터 다시, 왜 기자들이 그 출마한다고 기사를 썼습니까? 제가 궁금한 게.
그건 제가 아니죠.
그 누군가 흘린 거 아닙니까? 예.
어, 제 스스로가 어, 안철수 태풍이 강하게 불어올 때 저는 민주당을 지키고 민주당의 텃밭인 호남을 지키겠다.
네. 네. 네.
그런 의미에서 너무 세게 오니까 어, 저라도 전남지사에 나가겠다.
네. 근데 그때 여기서 얘기하셨잖아요.
그렇죠.
쾌도난마. 예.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제 공식 표명을 한 건 아니에요.
네.
어, 그랬는데 그 광주 언론사에서 이제 지도 조사를 하니까 제가 일 등이 나더라고요.
일 등이죠. 네.
그러니까 자꾸 이제 사람들이 나오라 하고 또 저 때문에 국민의 정부에 참여했던 분들이 출마 표명을 못했어요.
네. 네.
실제로 저한테 출마를 하겠느냐. 그래서 저는 공관령으로 아, 출마한다 라고 했죠.
네. 아.
그랬는데 이제 통합이 되니까 제가 정리를 할 필요성이 있고 또 제 스스로도 어쩐지 그 영광과 보람에 전남지사보다는 가시밭길이라도 저는 중앙정치를 하는 게 원칙이다.
네. 네. 네.
그리고 김대중 대통령의 통일정책도 이어가야 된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의외에도 그 이희호 여사님께서 상당히 적극적으로 하는 게 좋겠다라고 하시더니,
네. 어, 아니, 아니, 전남지사 출마를 적극적으로 하는 게 좋겠다.
예, 하시더니 그 이월 말께 저는 이제 자주 가니까 그러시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하시더니, 네. 네.
아무래도 중앙정치를 하는 게 좋겠다.
아, 처음에는 전남지사 출마하는 게 좋겠다 하다가, 이어서 다시 곰곰이 생각해 보시더니, 그냥 중앙정치에 있는 게 좋겠다.
예. 예.
아,
그래서 저는 어떻게 됐든 오늘의 박지원이 있기까지는 김대중 대통령의 내외분이 있었잖아요.
아, 있었죠.
그리고 또 늘 이 자리에서도 몇 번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김대중 대통령님 내외분을 끝까지 우리 부부는 잘 모시는 것이 하늘이 준 소명이다.
네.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 이호 여사님이 조금이라도 불편하게 생각하신다고 하면은 그년 금년 구십삼 세예요.
안 하는 게 도리다. 네.
건강은 좋으시지만은 그래서 저도 안 하는 것으로 결정을 하고,
네. 솔직히 속 끝, 속, 속 끝에서는 좀 하고 싶은 게 있었죠.
그러니까 그 저 마음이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솔직히 보면은 야, 지사를 가면은 이건 지사가 생각지도 않게 제가 많이 나오니까 딱 주머니에 넣은 것 같은데 <laughs> 다시 꺼내놓은 거죠.
마음이 왔다 갔다 해요. 야. <laughs> 네.
<laughs>
<laughs> 저한테 그 다음날 불출마 선언할 때 전날 저랑 통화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 안 나가는 게 나을 것 같다고 저한테 안 나가는 게 나을 것 같다 딱 해서 내가 방송에 미리 얘기를 했죠.
그러게 말이에요. 예.
안 나갈 것이다.
아, 그러셨어요?
<laughs> 네.
어, 저한테도 또 나가지 말고 어?
네.
중앙정치 계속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했고, 그러니까 전라남도를 가면은 광주에 가면은 거의 구십 퍼센트의 분들이 꼭 나가서 당선되고 그리고 전남 발전을 위해서 마지막 봉사를 해라 음.
네. 음. 노력해달라.
하는 요구를 하는데, 음. 또 서울에 오면은 그래도 중앙정치를 해야 된다. 음. 당이 통합되고 어려운데 또 지방선거, 총선, 이천십칠 년 정권교체에 박지원이 할 몫이 있지 않느냐. 이걸 버리고 가면 안 된다.
네.
그래서 저도 망설이다가 이호 여사님이 말씀하셔서 잘 됐다 하고 주머니에 들어온 거 그냥 꺼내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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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머니에 들어온 돈입니까? 뭐, 뭐 하여튼 보물, 보물.
저, 저, 전라남도 지사직을.
지사 지금 주머니에 들어온 걸 꺼내놓고. 저는 사실 여, 여의도에 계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쾌도난마 자주 나오실 수 있잖아요. 전남지사 하시면 바쁘셔서 또 멀고 그러니까 잘 못 나오시잖아요.
그런데 사실 그 서울시장이나 전남지사, 이 광역단체장은 선거 때까지는 정치인이지만 당선되는 그 순간부터 공무원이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제가 물론 열심히 하면 잘할 수도 있고 너무나 큰 기대를 저에게 해주시는 것에 부담도 있었지만은 그래도 저는 역시 중앙정치를 하는 게 제격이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옳다. 네. 자, 솔직하게 지금부터 좀 얘기해 주세요. 안철수 의원하고 만나셨잖아요. 솔직히 어떤 얘기 하셨습니까?
제가 우선 이 방송에 나와서도 안철수 태풍 때 얼마나 많은 비판을 가했어요.
했죠. 네.
예. 그러나 저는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민주당으로 들어와라. 신당 창당한다 하니까 연합연대하자. 그분이 안 한다고 하니까 야권 분열이다. 절대 성공할 수 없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어떻게 됐든 제가 안철수 태풍을 또는 이 통합에 기여는 했지만 이제 한 식구가 되니까 미안하잖아요.
네.
그리고 사실 그 사이에도 직접은 아니지만은 간접적인 대화를 많이 해왔기 때문에 그 동료, 어, 이런 한 식구 이런 의식은 강했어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비판하고 비난한 것은 러브콜이었지 예, 그런 것은 아니었다라고 했더니 안철수 위원장도 충분히 알고 그 얘기를 많이 하셔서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오해하지 마라. 네.
그러더라고요.
만나보시니까 어때요? 사람이라는 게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요즘 좀 아주 영글어졌어요.
아, 연그러졌어요?
예, 단호하게 말을 하더라고요.
아. 네, 뭐라고 합니까?
그래서 안철수 변했다.
네.
아, 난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아, 단호하게 뭐라고?
어, 단호하게 에, 어떠한 경우에도 아, 뭐 그런 얘기는 아, 도둑질도 너무 빠르죠.
나 좀 대통령 만들어달라 이런 얘기 안 하셨습니까?
이제 뭐 처음 만나가지고 그런 얘기 하겠어요.
아, 네. 네.
그런데 에,
도둑질도 너무 빠르다.
그렇죠.
네.
아, 이건 좀 손도 잡아보고 뭣도 잡아봐야 뭐 결혼하는 거지.
네.
뭐 만나가지고 그냥 결혼합니까?
네.
그래서 그 말씀하시는 게 굉장히 단호한 입장을 채우더라고요. 네. 어떠한 그 장애가 있더라도 국민 여망대로 통합을 해서 반드시 새 정치를 펴겠다라고 그런 각오를 얘기하시더라고요.
우리 장관도 하셨고, 청와대 수석도 하시고, 비서실장도 하시고, 국회의원도 삼선하시고, 뭐 안 하신 게 없, 없으시고, 그리고 이제 연세도 굉장히 이제는 바로 이제 칠자를 들어가시는데, 이분은 딱 만나보니까 대통령감이라는 그런 기운이 느껴집니까? 아니면 아직도 좀 연그르고 나의 여러 가지 좀 조언을 <laughs> 많이 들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십니까?
그러면 아주 곤란한 말씀이고 어떻게 됐든 국민으로부터 이 년 반간 차기 대통령 후보로 여야 인물 중에서 가장 높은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건 국민이 평가할 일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어, 과거에는 이분이 결정을 잘 안 한다 이런 얘기를 해서 제가 제 스스로도 그랬죠.
네.
대장쟁이도 달궜으면 새를 내려치는데 이분은 물속에 들어가면 치더라 했는데 그러한 것을 불식시키게끔 아주 세게 얘기를 잘 하더라고요.
네. 아, 잘합니까?
네.
대통령감인지 아닌지는 여기서 밝힐 수는 없고요.
어, 그건 국민이 선택할 문제이고 어, 우리가 민주당에서도 이익이 되잖아요.
네. 아, 그래도 우리, 네. 우리 대표님이 딱 보실 때
예.
그건 제가 판단할 일이 아니죠.
아, 그건 보류하겠습니까, 지금?
아, 그럼요. 그건 얘기하면 큰일 나죠.
아, 그건 보류. 네.
그러나 안철수 의원도 밖에서 구멍가게 차리는 것보다는 어떻게 됐든 민주당이라는 큰 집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에서 우리 민주당의 대권을 꿈꾸는 분들하고 경쟁을 해서
네. 네. 네.
붙어야죠. 여기서 이겨야 대통령 후보가 되고 새누리당 후보와 대통령을 겨눌 수 있는 거고, 이게 그 통합을 하고 나니까 우리 민주당이, 새누리당은 육삼 빌딩에서 살고 우리 민주당은 오 층 연립주택에서 살았는데 역시 안철수 의원이 들어오니까 가장 유력한 대권 후보가 민주당으로 들어오니까 거의 육십 층으로 껑충 뛰어오르더라고요.
아. 네. 네. 아, 육십 층까지 올라왔습니다. 네.
네. 그리고 어, 지금 간발의 차이로 여론조사가 그렇지 않습니까?
네. 지지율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당 지지율.
예. 그리고 또 지난주 한국갤럽 여론조사에 의거하면은 야권 대통령 후보로 안철수 삼십구 퍼센트, 문재인 삼십육 퍼센트 이렇게 동방성장 상승하는 걸 보면은
네. 아, 여기서 또 동반 성장이 나오네요. 예.
상승이죠.
네.
상승하는 걸 보면은
박지원은 얼마나 나오?
박지원은 안 물었대요.
안 물었대요. <laughs> 네. 그러면 좋은 거죠. 네. 근데 이번에 합당할 때 평론가들이 이렇게 소문이나 풍문에 돈 안 쓰려고 해서 돈 때문에 아마 합당한 거 아니냐 이런 뭐 이야기도 있지 않습니까?
아, 그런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예, 정치판이라는 게 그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살벌하지는 않습니다.
아, 있을 수 없는 얘기입니까?
예.
아, 얘기하는 것처럼 살벌하진 않습니까?
예, 그렇죠. 예.
예.
이렇게 합치니까 얼마나 좋아요.
아, 좋습니까?
국민들도 음. 기왕이면 여야가 어? 일 대일 구도로 만들어가는 게 좋으니까 우리 민주당도 국민 여명대로 통합을 했고, 이제 또 어, 지방선거만 하더라도 삼자 구도에서 양자 구도로 좁혀졌고, 음.
네.
또 가장 높은 지지도를 받는 차기 대권 후보가 민주당으로 들어옴으로써 우리 민주당의 대권 후보들하고 같은 링에서
네.
경쟁을 할 수 있으니까 잘 된 거죠.
네. 얼마 전, 얼마입니까? 어제입니까? 오늘에 조경태 의원이 이번에 합당해서 새롭게 당 만들 때, 뭐야, 종북 친노 따라오지 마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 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건 저는 좀 찬성할 수 없습니다.
반대입니까? 아, 종북 친노도 다 와라 이겁니까?
지금 현재 안 그래도 야권 분열을 획책하는 세력들이 친노 반노 이 프레임으로 자꾸 갇혀가는데, 이제 안철수 의원하고 신당하고 통합을 됐다고 하면은 같이 통합해서 어?
네. 네. 음.
함께 나가야지 또 다른 분열을 한다고 하면은 국민들한테 지탄을 받죠.
음.
그런 의미에서 저는 명실상부하게 김대중 대통령 세력을 대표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늘 민주당이 김대중, 노무현 세력이 합쳐져야지 또 분열을 하면 안 된다.
네.
그리고
근데 종북은 또 별개 아닙니까?
그건 민주당에 저는 종북 세력은 없다고 봅니다.
친노야 그렇다 쳐도. 없다고 봅니까?
예, 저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지극히 음.
네.
개인적 의견이겠지만은 타당하지 않다 그렇게 보고요.
네. 네.
사실 제가 그 중앙정치에 남게 된 그러한 원인 중에 하나도 어떠한 경우에도 우리 민주당의 통합을 잘 이루어낼 수 있도록 하겠다 하는 그런 사명의식도 있었습니다.
네. 이석기 사태에 대해서 동조하거나 묵인하고 있는 그런 세력이 사실상 있지 않느냐, 이렇게 조경태 의원이 딱 얘기를 했는데 요구에 대해서는 동의하지 않습니까?
저는 맨 먼저 십팔 대 제가 원내대표 하면서 통합진보당에게 애국가를 부르지 않는 세력과 우리는 함께할 수 없다 하고 긋고요. 또 십구 대 국회에서 맨 먼저 이석기 의원 문제를 정리하자고 주창을 했습니다.
네.
그렇지만은 우리나라는 법치국가예요. 어? 법원의 사법부의 판결이 있을 때까지는 우리가 그렇게 쉽사리 무슨 일을 하는 것은 옳지 않다.
바람직하지 않다. 네. 이렇게 분열 책동하는 거는 조경태 의원 하지 마라. 그죠?
저는 그 개인적으로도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만은 이것은 옳지 않습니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당명 가지고 지금 소신이 뚜렷하지 않습니까? 지금 역사를 지켜온 민주당의 민주를 어떻게 뺄 수 있느냐. 그래서 어떻게 보면 새정치 민주당 뭐 이런 거 하면 난 딱 반반 오 대 오라는 생각이 드는데 당명 가지고 계속 논란이 있지 않습니까?
글쎄요, 우리, 예, 우리 민주당은요, 어, 참 옳지 않은 일이 있어요.
네.
어? 우리는 좋은 역사, 좋은 업적을 가지고 있는데도 늘 자랑스럽게 말하지 않고 부끄럽게 생각을 해요.
네. 네.
반성만 잘한다고요.
네.
새누리당은 나쁜 역사, 나쁜 업적을 가지고 있는데도 당당하게 줄기차게 자랑을 하고 얘기를 합니다. 어?
<laughs> 네.
선거만 끝나면은 우리 민주당은 호남을 극복하자, 김대중을 뛰어넘자 하거든요. 마찬가지로 영남에서 백 퍼센트 당선되는 새누리당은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 김영삼, 이명박 대통령 극복하자, 영남을 뛰어넘자 소리 안 해요. 그리고 선거만 되면은 호남 분들에게 또는 호남 향우회에 가서 표달라. 이건 옳지 않죠. 그래서 저는 왜 민주당을 민주자라는 소리를 부끄럽게 생각하는가. 사실 육십 년 전에 이승만 독재 정치에 우리 민주당은 민주정치를, 관치, 독점경제에 서민경제를, 그 무서운 북진통일에 평화통일을 기치를 들고 창당을 했어요. 그리고 김대중 노무현 민주정부 십 년 성공했다고 평가를 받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민주가 들어가면 안 되는지 그건 참 이해가 안 돼요.
네. 그러면 당명 어떤 게 좋습니까? 아이디어 많으시잖아요.
물론 그 뭐 새정치도 강조하고 어, 그러한 그 뭐 예, 공모를 하고 있기 때문에 바뀔 때는 저는 안 냈습니다.
민주당도 살고. 네. 아이디어 내셨습니까? 공, 안 냈습니까?
예, 바뀔 때 바뀌더라도 그렇게 자학적 표현을 쓰면 안 돼요.
네. 네.
민주가 들어가면 민주당, 민주가 들어가면 도로민주당이다. 아, 그럼 사람이 내가 있는데 민주당이지 그럼 뭡니까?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리고 뭐, 어, 누가 말했던데, 어? 그럼 미국 민주당이 들어가면 호남 냄새 난다. 미국 민주당도 호남 냄새 납니까? 음. 그런 것은 자학적인 표현이고 음. 스스로 통합을 해서 덧셈 정치를 했다고 하면은 계속해서 덧셈 정치를 해야지 왜 또 뺄셈 정치를 하냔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뭐 친노를 제거해야 된다, 배제해야 된다.
그것도 뺄셈 정치다.
이것도 뺄셈 정치이고, 또 민주당 지금 특히 유권자는 젊은 세대도 있지만은 장년 세대, 노년 세대가 훨씬 많아졌다고요.
덧셈 정치를 해야 돼.
이분들이 민주당에 대한 지지 세력이 얼마나 많냐고요. 네. 그런 것을 잘 생각해 주기를 저는 바랄 뿐입니다.
네. 대표님, 요즘에 이, 이번 지방자치단체 정책 이슈가 사실은 별거 없었는데, 얼마나 김상곤 교육감, 전 교육감, 경기도 교육감에서 무상버스 교통 얘기가 나왔단 말이에요. 여기에 대해서는 대표님은 어떤 의견입니까? 청와대에 오래 계셨지 않습니까? 전체 그림을 보면서 얘기를 해 주십시오.
아무리 청와대 오래 <laughs> 있었다고 하더라도 모든 것을 다 아는 건 아닌데요.
네. 네. 무상보육, 뭐 무상급식, 예, 무상교통.
제가 그 미국에서, 미국에서 그 얘기를 들었는데 세계 대도시 시장 도지사들은 삼 티, 트래픽, 교통 문제, trash, 쓰레기 문제, tax, 세금 문제. 이게만 해결 잘하면은 명시장이 된다 하더라고요.
네.
그만큼 수도권, 지금 이명박 정부 이래 박근혜 정부까지 수도권 집중 정책을 쓰기 때문에 수도권은 비대해지면서 망하고 지방은 공동화 현상으로 망하고 이런 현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얼마나 심각하면은 그러한 교통 문제가 크게 클로즈업 될까? 그리고 김상곤 후보가 무상버스 이걸 주장했을까? 그랬더니 또 일제히 새누리당 후보건 우리 민주당의 경선 후보들이건 다 교통 문제를 가지고 나왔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우리 경선 후보 중에 한 분인데 그것을 평가하기는 어렵지만은 이슈는 잘 잡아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슈는 잘 잡아냈다.
그렇죠.
그러면 지하철 내는, 지하철 타는 사람은 돈 내고 타고, 버스 타는 사람은 공짜로 구-, 세금으로 타면,
아니죠. 그 지하철도 지금 현재는 육십오 세 이상 노년층에는 무료 승차를 하지 않습니까?
아니, 아, 그렇죠. 예.
이것도 저는 그렇게 봐요. 물론 많은 세금이 그 노인들의 무료 승차로 인해서 나가지만은, 예, 글쎄요.
지금 버스도 육십오 세 이상은 무료입니다. 예.
그런데 그건 복지 차원에서 봐야 돼요.
네.
노인들이 집에 계시면 건강이 얼마나 나빠지겠어요. 그 건강.
아니, 버스도 무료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 글쎄요.
예.
그러니까 그러한 것을 하면은 음. 오히려 많이 움직이시고 여기저기 다니시기 때문에 오히려 의료비보다는 그 교통비 무료가 더 바람직하다. 그래서 복지 차원으로 보는데 그 김상곤 후보자의 무료 버스 이 저 문제 교통비에 대해서는 제가 아직 평가할, 예.
못 내리겠다. 그 돈 다 누구 돈입니까? 김상곤 경기교육감 돈이 아니지 않습니까?
물론 세금이죠.
국민 세금이지 않습니까?
예.
국민 세금에 대해서 뭔가 정책 얘기할 때는 좀 신중하게 얘기할 필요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다고 하면은 꼭 그렇게, 꼭 그렇게만 생각한다고 하면은 복지 자체도 다 국민 세금이에요.
네.
예. 그러니까 복지 차원에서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아, 당연하죠. 전 세계에 지금 교통 버스가 무료인 데가 있습니까?
저는,
혹시 전 세계에 가보셨지 않습니까, 많이? 저는 아무리 가봐도 그런 데가 없는 것 같은데요.
저는 뭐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러한,
네. 아, 그때 버스를 안 타고 다녔죠? 해외 다니실 때.
그렇죠.
<laughs>
<laughs> 아니, 그런데 네. 사실 복지 차원에서도 그런 말씀을 한번 제안할 필요는 있을 것 같다.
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십구 초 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사람들은 모두 일 등석을 원합니다. 하지만 일 등석은요, 시기와 암투가 가득합니다. 그래서 매우 위험한 자리입니다. 언젠가 우리는 모두 기차에서 내립니다. 이 사실을 기억해야겠습니다. 박지원 의원의 마지막 멘트. 오늘 여기서 박종진 너 질문 안 했다. 근데 요 얘기는 해야 되겠다. 한 말씀 해주시죠.
간첩 조작 사건 문건에 예, 감자도장을 썼더라고요.
간첩 증거 조작 사건. 네. 네.
지난 일 년간 국정원이 대선 개입, 엔엘엘 문건, 대화로 공개, 정치의 중심이 있었는데 이러한 것은 국익 차원에서 우리가 간첩 조작 사건